예, 저는 케이비엘 이십오 년차 심판 장준혁입니다.
예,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케이비엘 삼 년차 심판인 강구동 심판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저희 농구를 사랑하고 농구에 애정이 있는 어, 서른다섯 살 김석원이라고 합니다. 농구는 저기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봤- 봤고 취미도 농구 유니폼 수집일 만큼 정말 농구를 사랑하고 있습니다.
농구에 대한 애정이 완전 많이 드러나시는데,
네. 케이비엘 큐알코드 이벤트 있잖아요.
네.
그 큐알코드 이벤트 한 경기도 안 빼먹고 다 찍, 다 찍었습니다.
와, 대단하시네요.
작년에도 일 등 상품 타봤었거든요. 네, 이번에도 일 등 하려고요.
천천히 한번 질문을 드려보는 시간을 가져볼까요?
그 농구에서 그 파울을 할 때 팔을 그 공이랑 같은 걸로 보는지 손등을 칠 때 파울이 어- 불리고 안 불리고 그 차이가 있는지.
볼 가진 손, 볼 가진 손은 볼의 일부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손, 손이 이렇게 큰 사람이 이렇게 볼을 잡으면 손을 안 치고는 볼을 이렇게 어, 뺏어갈 수 없지 않습니까?
네. 예. 그렇죠.
슛할 때도, 슛할 때도 볼 가진 손을 이렇게 치는 겁니다.
예. 네.
그래도 파울이 아닙니다.
아.
볼 가진 손을 쳤기 때문에.
네.
그런데 볼 가진 손이 아니고 손목이라든지 이 위쪽을 치는 건 파울입니다.
예. 네. 네. 네.
그래서 볼 가진 손을 치는 것은 파울이 아니다.
네.
그렇게 보시면 제일 정확할 거예요.
네. 예. 이게 경기를 보다 보면은 이 팀에게 너무 편파적이다 이런 콜도 있고 뭐 홈콜이 이거 뭐 특정 팀에 대한 이 콜이 좀 심하다 뭐 이런 그런 거에 대해서도 저도 알고 싶습니다.
아, 저희 심판들은 프로 심판이기 때문에 매 경기를 평가를 받습니다.
네. 예.
만약에 홈에 대해서 유리한 콜을 했다.
예.
그거는 뭐 당연히 마이너스가 되겠죠.
예.
보상 판정에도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 보상 판정을 하다 보면 또 마이너스가 되겠죠.
그렇죠. 예. 네, 그렇죠.
그렇게 두 번 잘못을 하면 영, 손해인 거죠, 저희 심판들한테.
예.
어, 십육 년도, 십칠 년도는 홈팀 승률이 육십 퍼센트였어요.
예.
십구, 이십 년도는 오십이 퍼센트.
네.
지금 올 시즌에 오십오 퍼센트입니다.
예.
그러면 십육, 십칠 년도 빼고는 거의 비슷하다고 보셔야 됩니다. 지금도 홈팀이 승률이 좋다, 이런 이야기가 나와야 되는데 아무 이야기도 안 나오죠.
네. 예, 그렇죠.
어, 저희들은 당연히 홈팀에 대해서 어드밴티지 주는 건 전혀 없고, 그렇게 되면 저희들이 손해니까요.
예.
심판들이 손해니까, 어, 그런 오해는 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알고 있습니다. 아, 네. 그리고 또 그 뭐 스크린에 요새는 그 걸리면 걸려서 움직이면 원래 무빙 스크린은 그 파울이잖아요.
예.
근데 어떤 경우는 또 안 불고 그냥 가고 또 어떤 때는 또 확실하게 불고 그러니까 또 그것에 대해서도 좀 궁금합니다.
스크린 플레이를 판정할 때 기본적으로 지키는 프로토콜, 매뉴얼 같은 게 있습니다. 이제 크게 나누면 정지해 있는 선수, 거기서 만약에 수비자가 정지해 있을 경우 시야 내의 선수와 screener의 시야 밖의 선수로 구분이 되는데, 수비자가 screener가 옆에 있음을 인지했을 경우에는 접촉이 발생하지 않는 한 가장 가까이에 가서 스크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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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반대로 시야 밖의 스크린의 경우에는 인지를 못하는 상태이기 때문에 뭐 멈추거나 피해갈 수 있을 최소의 공간, 통상적으로 한 보 또는 두 보 정도의 거리를 줘야 된다고 되어 있고요.
예. 네. 네. 예. 예.
움직이고 있는 선수의 경우에는 수비자가 빠르게 쫓아가고 있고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접촉에 따라서 뭐 부상도 발생할 수 있고, 그 스피드에 비례해서 수비자가 screener를 멈추, 멈추어서 방향 전환에 피해갈 수 있을 정도의 여유를 반드시 줘야 됩니다.
예. 네. 예. 예.
이, 이것들이 지켜지지 않았을 경우 영향력이 있고 선수의 플레이에 지장을 줬다면 불법적인 스크린으로 저희 판정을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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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또 질문이 뭐 이게 뭐 오 초 violation이나 그 팔 초 violation이 있잖아요. 심판이 이렇게 하나 둘 셋 수신호를 하는데 그때도 정확히 오 초를 딱 들고 하는지 알고 싶습니다.
사실 어려운 부분입니다. 지금 말씀하신 팔 초 violation은 반대편 시계를 통해서 어, 보면서 저희들이 하는, 하거든요.
예. 예.
하는데 어, 오 초 violation은 어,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합니다.
예. 예.
어, 만약 드로인 될 때 오 초 violation입니다.
예.
그때는 제가 이렇게 한 비주얼 카운트를 하는데 원 사우전드 원, 원 사우전드 투, 원 사우전드 쓰리, 포, 파이브를 합니다.
네. 예.
그러니까 제 나름대로의 오 초를 보내는 방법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게 시간이 딱 맞아야 되는 거죠.
네.
그건 아마도 영 점 몇 초는 날 것 같은데 뭐 일, 이 초 차이는 차이가 안 납니다.
예.
오 초 violation은 시계 이런 걸 참조하지 않고 개인이 거기에 맞게 잘 연습을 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네.
일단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 네. 그리고 그 농구를 보다 보면은 뭐 테크니컬 파울 경고를 한 번 준 다음에 그 테크니컬 파울을 주게 된, 그 주는 경우가 있는데 테크니컬 파울 경고를 주는 경우랑 테크니컬 파울을 바로 주는 경우랑 어떤 거가 있는지 저도 그 차이를 알고 싶습니다.
참 어려운 질문인데 규칙상에는 확실하게 나와 있습니다.
예.
예를 들면 심판한테 판정의 불만 표시를 명확하게 뭐 욕설이라든지 이렇게 했다 그러면 그거는 경고 없이 티피합니다.
예. 예. 예.
그런데 좀 아쉬워하면서 좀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 네, 그렇죠.
그런 것들은 좀 경기 운영상 경고를 주는 것 뿐입니다.
네. 네.
그런데 그게 더 지속적으로 반복된다 하면 당연히 또 테크니컬 파울을 줄 수 없는데 어, 경고를 조금 활용한다는 건 말은 어, 선수들하고 심판들하고 어, 심판하고 코칭 스태프하고 약간의 완충 역할을 시키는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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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경고라는 건.
예.
더 이상 하지 마라.
네.
그럼 줄 수밖에 없다.
예.
이런 경우이기 때문에 어, 경고를 주는 거고, 그 경고의 이상되는 어, 주로 심판에게 직접적으로 하는 경우, 그런 경우는 테크니컬 파울을 주도록 되어 있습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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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또 지난 시즌에는 페이크 파울이라고 있었는데 올 시즌에는 거의 열 건도 안 나오고 그 플로핑 파울에 대해서도 알고 싶습니다.
예.
또 이런 페이크 관련된 flopping이나 관련한 판정에서 저희가 역시 참고하고 판정할 때 반드시 생각하는 것들이 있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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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선 저기 페이크 신호라고 해서 공격자 수비자 접촉이 발생했을 때 이제 페이크를 하려는 뭐 사람은 먼저 접촉을 먼저 찾는다.
예. 예. 예.
머리, 접촉이 나지 않았는데 접촉이 나지 않은 부위를 제낀다든지 과장되고 극적인 액션을 취하고 이러한 부분들을 종합해서 저희가 판정을 하는데 되게 많이 발생한 장면 중에 하나가 두 발이 떨어진 지점과 착지 지점의 거리가 멀지 않게 공중에서 떨어지는 그런 장면이 많이 있고, 역시 그렇다 보니 자기가 넘어질 걸 알고 있었다 보니까 손부터 먼저 넘어질 준비를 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약간 신호가 되면서 동시에 심판들한테는 힌트가 될 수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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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또 그렇다고 해서 반드시 모든 움직임이 페이크는 아니, 아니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을 또 가려내기 위해서 공간 창출을 위해 손을 뻗는 이런 경우의 경우 공격자 파울에 해당되지만 우연히 발을 밟아서 균형을 잃을 때도 있, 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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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럴 때는 저희가 이건 페이크가 아니라 발을 우연히 자기도 모르게 밟아서 넘어진 경우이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은 아니라고 저희가 항상 교육하고 그러한 상황들도 있다는 것을 인지한 후에 이제 정확하게 판단, 판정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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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케이지씨의 공격.
네, 이거, 이거,
베이스라인 쪽 파고듭니다.
오, <laughs> 이렇게 나갔다 그랬습니다.
누가 봐도 이건
예, 지금 누가 봐도 이 박정순도 밀기는 밀었죠. 근데 이렇게
착지 준비 탁 하고.
네.
예, 심판이 속아서 안 되는데 속을 때도 있기 때문에 전형적인 페이크고, 그건 사, 사후에 벌금을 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좀 더 늘어나거나 안 좋은 성향들이 많이 발생되면 아마 거기에 대한 또 다른 제재가 아마 주어질 거로 보기 때문에, 지난 시즌입니다.
예. 네.
백삼 건에서 올, 아, 시즌이 안 끝났지만 사십이 건입니다.
예. 네.
거의 뭐, 예, 예, 예.
아, 반 이상이 줄었네요.
선수들도 경각심 갖고 많이 줄어드는 상황이니까 조금 더 지켜보시면 아마 크게 이렇게 눈살 찌푸린 행동이 안 나올 것 같습니다.
네. 네. 상대 코트로 와서 공격을 할 때 그 상대 베이스라인에서부터 공을 넘겨서 시작을 하잖아요. 근데 가끔 가다가 그래서 violation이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선을 밟고 하면 violation이고 그 한 발만 여서 들어가면은 그 violation인지 아닌지 그게 좀 궁금하거든요.
규칙상 어떻게 되냐면 드로인은 바깥에 완전히 나가서 던져야 됩니다.
네. 네.
명확하게 한 발이 나가고 난 뒤 던지는 건 상관이 없습니다.
네.
라인을 밟고 던져도 상관없습니다. 바깥에서 한 오 센티미터를 넘었으면 안 되는 거죠.
네. 네.
라인을 이렇게 안, 어, 안과 바깥 경계선에 있다고 하면 안쪽으로 안 넘었으면 됩니다.
예. 네.
오 센티미터, 사 점 구 센티미터는 밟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라인을 바깥에서 밟을 수 있는데 규칙상은 어떻게 되냐면 만약에 한 발이 안 나가고 무의식 중에 이렇게 라인을 밟고 던질 수가 있지 않습니까?
네. 예. 네. 네.
그런 경우는 violation이 아니고 플레이를 새로 시킵니다.
네. 아.
그런 경우가 거의 없는데 하여튼 규칙상은 그렇게 보시는 룰이 제일 정확합니다.
네. 네. 네.
어, 팬들 중에 제가 만나본 팬들 중에는 규칙을 제일 많이 아시는 것 같습니다.
일개 농구 팬인데요.
좀 더 마음가짐이 좀 달라지셨을 것 같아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까지 많은 걸 알고 계신 팬분들이 있을까 해서 저 역시 깜짝 놀랐고 오히려 더 책임감이 더 느껴지고 좀 더 많은 준비를 해가지고 좀 더 더 보답을 해드려야 되지 않겠냐. 어, 너무 즐거운 시, 시간이었고 저 자신도 한 번 더 되돌아보는 시간이어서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아, 우선 오늘 이렇게 뜻깊은 자리를 갖게 돼서 정말 기분이 좋고, 이런 시간들을 통해서 이제 팬분들은 잘 알지 못하는 심판의 어떤 전문적인 영역에 대해서 격차를 줄여나가고 좋은 시간을 만들기 위해 이런 기획을 했다고 들었는데, 정말 한편으로 기분 좋고 한편으로 더 열심히 준비하고 항상 좋은 판정 내릴 수 있도록 준비해야겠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이거 One Fan at a Time 이게 그 처음에 그게 신청한다고 케이비엘 홈페이지에 올라왔을 때 이건 꼭 진짜 내가 한번 여기서 가서 심판님들한테 한번 얘기해보겠다. 이건 꼭 어떻게 알고 싶다는 기회를 그 가지고 싶었거든요. 저도 오늘 그 많은 질문을 통해 가지고 굉장히 많은 걸 얻게 된 시간이고 참 즐거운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런 콘텐츠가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너무 잘 알고 계셔가지고 하여튼 너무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laughs>
예.